안녕하세요. 화순문란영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화순읍 십오 분 거리 화순군 동면 청궁리 소재 전원주택 소개해드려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관리가 아주 잘된 한옥 전원주택이고요. 쭉 뻗은 소나무 조경수가 있고 어마어마한 양의 자연석으로 조경이 잘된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지목은 대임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천일 제곱 삼백삼 평이니까 엄청 넓은 면적이죠. 잔디마당 곳곳에 자연석들이 멋지게 이제 위치를 잡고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지붕 설치된 전용 주차 공간이 있고 이제 마당에 차량 여러 대 주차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감나무 아래에 네모난 자연석을 배치해서 운치 있고 멋스러운 공간으로 연출하셨고요. 여기는 잔디마당 옆으로 이제 연못이 만들어진 공간인데요. 이 디딤석을 기준으로 양쪽에 인공 연못이 있고 이제 밖으로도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입구 쪽에서도 진입이 가능하고요. 이제 소나무를 기준으로 이제 여러 가지 철쭉도 심어져 있어서 봄에는 정말 예쁜 그런 공간이에요. 주택 옆쪽으로 이제 디딤석이 설치된 잔디마당이 잘 관리되고 있는데요. 여기 옆쪽도 이제 다양한 자연석으로 이제 적용도 하시고 이제 계단도 만드셔서 저 위쪽에 나무 있는 쪽에 이제 텃밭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는 아궁이 황토방에서 연결되는 이제 마루인데요. 외부 식사 공간이나 모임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돌절구 세수대가 있는 수도가가 있고요. 솥단지 아궁이 더 있어서 이제 사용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아궁이 황토방에 불을 지피는 공간이고요. 안쪽에 기름 보일러 설치되어 있어요. 주택은 내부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마당에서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면 주택인데요. 현관 옆에 거실 앞쪽으로 툇마루가 설치되어 있고 이제 지붕은 넥산이 설치되어 있어서 비가림막이 가능합니다. 출입문 열면 전실인데요. 아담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한옥 문살에 벽면에 편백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삼일에 사용 승인된 일반 목구조의 주택이고요. 연면적은 백육십오 제곱 오십 평이에요. 일 층이 삼십구 평, 이 층이 열한 평인 주택입니다. 일 층 내부는 방 둘, 아궁이 황토방, 욕실 둘, 주방, 거실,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현관 들어서면 일 층의 작은 방이고요.
양면 한옥 문살에 벽면에 편백 시공된 전통 한옥입니다. 거실은 천정의 원목 시공과 벽면의 편백 시공, 한옥의 멋스러움이 제일 많이 묻어나는 그런 공간인데요. 남향 배치로 일조 좋고 마당이 보이는 전망입니다. 거실 뒤쪽으로 공용욕실이 있는데요. 세탁실 겸용 이제 세면기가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샤워부스 설치된 욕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작은 방 뒤쪽으로 주방인데요. 주방도 천정은 한옥의 멋짐을 제대로 살린 그런 주방이고요. 상부장이 없는 기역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시면 이 건너편에 수납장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계셔요. 냉장고, 식탁은 가능한 그런 면적의 주방이고요. 주방 한쪽에 소형 가전이나 이제 다용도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거실을 지나면 안방으로 가는 구조인데요. 안방 들어서면 왼쪽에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옷 수납 넉넉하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에서 중문을 열면 안방 욕실인데요. 어, 세면대와 샤워부스가 이게 따로 단차가 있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남향 배치로 일조 좋은 그런 위치고요. 벽면에 편백 시공되어 있고 한지 도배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한 방입니다. 안방에서 바라보면 소나무도 보이고 항상 멋진 풍경이네요. 안방에서 문을 열고 나가면 아궁이 황토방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겨울에 뜨뜻하게 지질 수 있는 황토방이어서 건강에 아주 좋은 그런 방인 것 같아요. 여기 문을 열면 마루로 통하는 그런 문이고요. 아궁이 황토방에서 문을 열면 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와요. 이 층 면적은 삼십육 제곱 열한 평이고요. 방 두 개의 거실 구조입니다. 먼저 올라가면 왼쪽에 있는 방은 침실 겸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는 방이고요. 손님방으로 사용 가능한 그런 방입니다. 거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담한 거실이어서 거실 역할을 못하고 이제 짜투리 잡동사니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요. 어, 이 층에 이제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보다 면적이 상당히 큰데요. 이제 취미 공간이나 그 서재로 사용하시면 좋을 넓은 면적의 공간이고 전망도 아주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오늘은 화순읍 십오 분 거리 동면 청궁리 소재 대지가 넓고 조경이 멋진 관리가 아주 잘된 한옥주택 소개해드렸어요.
소나무 조경수 자연석 조경이고 인공연못도 있는 운치 있고 멋스러움이 있는 관리 잘 된 전원주택이어서 구경하시면 한눈에 반하실 주택입니다. 화순읍이나 광주 인근에서 공기 좋고 풍경 좋은 위치의 관리 잘된 전원주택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